오늘은 제가 해외에서 생활하면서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저의 첫 번째 해외 생활이었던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연수는, 그리고 두 번째 해외 생활으로 제가 교환학생을 가게 됩니다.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에서 코이카 글로벌 YP를 하게 됩니다. 캐나다 밴쿠버로 co-op을 하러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본론이 너무 길었는데 이렇게 저의 해외 생활의 이력을 좀 살펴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해외에서 생활할 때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해외에서 생활하게 되면 내가 정말 태어나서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을 겪게 되기도 하고 느껴보지 못한 스트레스의 새로운 종류를 겪어보기도 하고 이게 말이 되나 싶은 일을 너무 많이 겪게 돼서 좀 멘탈적으로 많이 무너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게 멘탈 관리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거는 제가 직접 겪으면서 느끼게 된 건데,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일을 겪었어요. 근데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이 일을 왜 겪었지? 이 일이 왜 나한테 생겼지? 이 일을 겪게 된 이유가 뭐지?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지? 그 일에 대해서 연결고리를 통해서 생각이 꼬리를 꼬리를 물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면 스스로가 너무 고통스럽고요. 그 일 자체를 빨리 받아들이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인정을 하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하면서 그 일에 얽매이면 그 일을 해결하는 시간조차 늦춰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아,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딱 거기서 생각을 차단해야 돼요. 그 이상으로 생각을 확장하게 되면 굉장히 멘탈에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기차를 타고 가서 기차가 갑자기 멈춘다거나 비행기가 취소가 된다거나 내 영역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일들이 정말 정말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 일이 생길 때 왜 하필 내가 탄 기차에서 이런 일이 생기지? 왜 내가 타야 되는 비행기가 취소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냥 그 사실 자체를 받아들여야 돼요. 아, 기차가 지연될 수 있지 하고 생각을 종료.
비행기 취소될 수 있지 하고 생각을 종료. 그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거하고 연결되는 생각들을 하면 스스로가 너무 고통스러워지고 멘탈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에너지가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일을 받아들이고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해결책을 먼저 빨리 찾으세요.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일이 생겨서 그 일로 인해서 원인을 나한테 찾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을 그냥 다른 사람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기차가 지연이 됐어. 내가 왜 이 기차를 선택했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이 기차를 지연하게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 사고를 바꿔서 해야 된다는 의미예요. 기차 지연은 한국에서는 1분, 2분, 오래되면 5분 이렇게 지연이 되지만 유럽에서 기차 지연은 짧으면 20분, 30분, 길면 1시간, 심하면 기차가 취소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비행기 결항은 워낙 흔한 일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제가 힘들었었던 일은 여권을 잃어버렸을 때인데, 여권을 소매치기를 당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진짜 가방에서 여권이 실종이 됐어요. 내가 왜 여권을 잃어버렸지? 왜 내 여권이 사라졌지? 내가 여권 관리를 왜 못했지? 그렇게 저의 잘못을 찾아가면서 스스로를 되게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럴 때일수록 내 잘못을 찾으면 나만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떤 일의 잘못을 타인한테 넘기는 연습을 좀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여권을 잃어버렸을 때는 제가 잘못한 거긴 하지만, 제가 부주의하게 관리를 한 거긴 하지만 그 여권을 탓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는 가방 안에 있었어야지 어딜 도망간 거야. 너는 어디를 간 거야, 말도 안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여권 탓을 했어요. 제 탓을 하지 않고. <laughs> 이제 해외에서 생활하다 보면 언어가 잘 통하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있잖아요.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그럴 때도 처음에는 제가 나는 왜 폴란드어를 못할까? 나는 왜 영어를 이렇게 못할까?
나는 왜 폴란드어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제 탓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아니 폴란드어는 폴란드 사람들이 폴란드어가 모국어라면 내가 폴란드어를 개똑같이 말해도 자기들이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남 탓을 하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내가 외국인이면 나를 위해서 내가 폴란드어를 좀 못하면 영어를 좀 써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다른 사람 탓을 하라는 거는 아니고 나의 잘못, 나의 죄책감을 조금 덜어내기 위해서는 남 탓을 할 필요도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해외 생활을 처음 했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게 타인의 잘못보다는 제 스스로의 잘못을 찾다 보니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못 찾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질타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고 하다 보니 객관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볼 수가 없는 거예요. 문제가 벌어지면 그거를 해결하면 끝나는 건데 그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왜 생겼는지 그리고 그 문제가 생기지 않았으면 내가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지 그 과거를 돌아보면서 자꾸 그 문제에 대해서 발목이 잡혀 있는 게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고 안 좋은 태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해외 생활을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타인을 탓하고 타인의 책임을 좀 묻는 그런 습관을 가지다 보니 스스로가 좀 어떤 일을 겪었을 때 충격을 받는 정도가 좀 줄어들었고 그리고 좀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갖게 돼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는 속도가 훨씬 빨라졌어요. 세 번째로는 내가 이 나라에 사는 거를 꼭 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잘하고 싶어서 다들 힘들어 하잖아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돼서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잘 살아야지, 문제 없이 살아야지 그런 태도를 버리라는 뜻이에요. 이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해외에서 생활하는 건 어쨌든 한국에서 생활하는 것보다는 어려워요. 사용하는 언어도 다르고 시스템도 다르고 행정적으로 처리하는 방식도 한국이랑 너무너무 다르잖아요. 사고방식 자체가 한국인하고 외국인은 너무 달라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죠. 근데 생각하는 거는 달라요. 그런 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되고 그런 거를 내가 극복을 해서 잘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더 힘들고 어려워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 나라의 문화나 언어 그리고 사고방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지 내가 그거를 아, 언어를 막 잘하고 싶어. 나 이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싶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다름을 받아들이는 거를 몸에서 거부를 하게 돼요. 그래서 너무 악착같이 잘 살려고 노력을 하면 오히려 그게 부작용이 생겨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좀 부담을 좀 덜어내고 잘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틀을 좀 벗어나면 자연스럽게 여기서 잘 살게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왜 그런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여기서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어플을 깔아보기도 했었고 어떤 운동하는 그룹 수업에 참여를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모이는 그런 meetup 같은 데를 가보기도 했었는데 이런저런 노력을 하고 아, 친구를 무조건 사귀어야겠어 라는 그 틀에 갇혀 있다 보니 친구를 사귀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오는 실망감 때문에 친구를 사귀는 행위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어려운 일로 다가오게 된 거예요. 그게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일로 다가오게 된 거예요. 친구를 사귀어야지 라는 그 마음을 조금 덜어냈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더 열심히 하고 내가 좋아하는 어떤 활동을 더 집중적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친구를 사귀어야지, 나 친구를 꼭 사귈 거야 라는 그 틀에 계속 갇혀 있었다면 친구를 사귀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에 저는 영원히 친구를 못 사귀었을 것 같아요. 친구를 사귀어야겠다는 그 마음을 조금 덜어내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구 사귀는 것도 따라오게 되더라고요. 내가 해외에서 이루고 싶은 일을 안간힘을 써서 잘해야겠다고 그렇게 틀을 만들어서 생활을 하지 마시고 좀 자유롭게 틀에 벗어나서 좀 마음을 놓고 하다 보면 그게 내가 애쓸 때보다 더 효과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거나 그 결과가 찾아오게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해외에서 생활하다 보면 가족이 없어서 서러울 때도 있고 그리고 친구가 없어서 심심할 때도 있을 거고 말이 통하지 않아서 오는 답답함도 있고 행정 처리가 느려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가진 문화적이나 살아온 환경이 다르다 보니 기본적으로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행동들을 벗어난 행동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문화적으로 갈등이 생기는 경우에 내가 여기서 외국인이라는 사실을 좀 기억을 하고 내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나라에서 살기 시작했지? 그거를 좀 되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내가 처음 가진 마음가짐을 많이 잊게 되잖아요. 각자가 해외 생활을 하는 어떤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게 꼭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남편을 따라서 해외에 오게 되었다거나 아니면 아이의 교육을 위해서 해외에 오게 되었다거나 직장 때문에 오게 되었다거나, 그러면 그 이유를 잊지 않으면 해외에서 계속 생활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해외에서 처음 생활하게 된 그 불씨가 어떻게 켜졌는지를 생각을 하라는 뜻인 거죠. 해외에서 생활하면서 힘든 부분도 당연히 있고 이해가 안 되는 일도 있고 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답답한 그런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예측이 불가능한 일을 겪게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내가 처음 이 나라에 오게 된 이유가 뭔지 그 초심을 한번 되돌아보면 힘든 일을 겪게 되더라고요. 한국에서 사는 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답답하고 숨막히는 전형적인 직장 문화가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었고, 사람이 많은 지하철에서 낑겨가지고 출퇴근하는 것도 끔찍했어요. 조금 여유를 가지고 내가 커리어를 조금 내려두더라도 정서적으로 좀 여유롭게 생활을 하면서 퇴근하고 나의 시간을 좀 많이 갖는 생활을 하고 싶다는 그 처음의 마음가짐을 기억하면 생활을 하다가 힘들거나 답답한 일을 겪을 때 조금 그거를 덜 부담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더라고요. 해외 생활은 무던한 사람이 잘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을 겪어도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뭐가 잘 풀리지 않아도 그거에 대해서 얽매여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게 왜 안 되는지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을 사람. 한국과 다르게 처리가 되는 그런 문제들을 좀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
어쨌든 내가 해외에서 살기 시작했다면 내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조금 잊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국은 행정 처리도 굉장히 빠르고 물건을 구매한다거나 그럴 때 옵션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어떤 유행이나 새로운 것들이 급변하는 나라잖아요. 그리고 의료적으로도 병원 진료도 쉽게 볼 수 있고 근데 해외에서는 한국인이 한국인이라서 겪을 수 있었던, 누릴 수 있었던 어떤 편리함과 좋음을 해외에서는 기대하면 안 돼요. 물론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갖고는 살아야 되지만 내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잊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여기 나라 사람들하고 생활할 때 내가 불편함이 없어요. 내가 한국인이라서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한국인이라서 이런 식으로 일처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본인 스스로가 매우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냥 여기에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느린 일처리, 답답한 시스템 그런 거에 있어서 불만이 조금은 덜 생깁니다. 해외에서 생활할 때 멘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는 뚜렷하게 정답이 없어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좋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거에 대해서 꼬리를 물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 탓보다는 남 탓을 하면서 나의 자책하는 거를 금지시키세요. 내가 믿을 사람이 내 자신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가 어떤 일을 겪을 때 내 잘못을 찾고 자책을 하면 내가 나를 믿을 내가 없어져요. 내 잘못보다는 남 잘못을 더 많이 찾아서 내 스스로를 지키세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해외에서 오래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달라진 게 있다면 계획적인 마음을 조금은 내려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생각도 못한 일이 생기기도 하고 어떤 시간적으로 일정이 변경되는 일도 많고 그리고 내가 태어나서 겪어보지 않았던 일들이 생김으로 인해서 색다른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나의 기분을 어떻게 풀어야 좋은지 그 방법을 스스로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본인의 감정이 본인 거인데도 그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해외 생활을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생활할 때는 내 기분을 빨리 깨우치는 것도 중요하고 그 깨우친 감정을 어떤 행동과 어떤 방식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지도 빨리 터득을 해야 돼요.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겪을 수도 있고 내가 외국인이라서 겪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한국이었으면 겪지 않아도 될 일을 외국인이라는 신분으로 해외에서 겪는 일들도 있어요. 그리고 변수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 일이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계획형인 사람들이라면 그 계획이 무너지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실망감이 크고 그런 부분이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해외에서 생활할 때 지나치게 계획적으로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불만이 생기는 부분들이 생기고 좋은 점이 있지만 나쁜 점도 눈에 들어오는 순간이 반드시 생기게 됩니다. 여기에서만, 지금 이 순간에서만 누릴 수 있는 기분 아니면 경험, 내가 여기서 겪는 어려움이나 힘든 점이나 아니면 단점 같은 것들은 그런 거에는 신경을 쓰지 않도록 하고 내가 여기서 생활하면서 느낄 수 있는 행복함, 좋은 부분, 경험, 내가 여기서만 만날 수 있는 사람들, 내가 여기에서만 쌓을 수 있는 어떤 가치, 그런 거에 집중을 하고 생활을 하면 여기에서 힘든 일이 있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 너무 길어지고 좀 횡설수설하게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결론적으로는 해외에서 생활할 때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내가 나의 친구고 내가 나의 가족이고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이야기가 조금 지치고 힘든 해외 생활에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편이 되어줘야 돼요. 아무도 내 편을 들어줄 수가 없고 아무도 내가 겪는 일을 대신 겪어줄 수 없어요. 남한테 의존하지 말고 나한테 의존하고 나를 통해서 내가 나를 믿는 그 방법을 빨리 찾아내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겪으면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내가 어떤 감정이 있으면 그 감정을 좀 온화하기 위해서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빨리 파악을 하고 본인 스스로를 잘 다뤄주세요. 그게 제가 해외 생활을 오래 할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이에요. 친구가 없고 가족이 없어도 여기에서 살 수 있는 이유가 저를 지켜주는 존재가 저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다른 사건들로 인해서 감정이 무너져도 저는 저를 다시 일으켜는 방법을 알고 제가 망가졌을 때 저를 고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해외 생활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족들이랑 같이 해외 생활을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혼자 생활을 하시기도 하겠지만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컨트롤하는 거를 잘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빨리 찾아서 적용을 시키면 해외 생활을 하면서 지칠 때 그 지친 순간을 조금 쉽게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저는 이렇게 저의 경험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른 좋은 마음가짐이나 아니면 좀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